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유성 강사입니다. 언제나 즐겁게 찾아오는 김유성 강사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교육기관을 찾아가는 시간을 마련하였습니다. 제가 오늘 방문한 곳은 바로 대전광역시에 위치하고 있는 월평종합사회복지관이라는 곳에 방문을 하였습니다. 몇 주 전에 담당 사회복지사님이 교육 관련 문의 전화를 주셔서 상세하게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오늘부터 한 달간 교육을 받는 분들은 대전에 거주하고 있는 대학생들입니다. 사회복지학을 전공하고 대전시에 거주하며 월평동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사회복지 관련 업무를 기자단 활동으로 하게 되는데요. 그중 영상 기자단으로 다양한 사회복지 현장의 이야기를 영상으로 만들어 갈 수 있도록 교육을 받으시는 겁니다. 입구에 들어가니 오늘 교육 안내 환영 문구가 보입니다. 대학생들이 직접 활동하는 미디어 마을 활동가 기대되지 않으신가요? 오늘 교육받는 대학생들은 모두 12명의 학생들이 참여를 하게 됩니다. 대전의 다양한 대학교의 사회복지를 전공하는 친구들을 만난다 생각하니 설레었습니다. 강의 장소가 무척 깨끗하죠? 담당 사회복지사님이 넓은 강의 공간을 마련해 주시고 미리 세팅까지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였습니다. 미디어 활동가, 영상만 만들면 그것이 미디어 활동가일까요? 우리가 살고 있는 지역에서 다양한 활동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공적이든 사적이든 다양한 일들을 미디어로 메시지를 담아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역할이 바로 미디어 활동가입니다. 수업 들어갈 때 미디어 활동가의 활동 영역과 점점 중요해지고 있는 미디어 기자단의 역할에 대해서 살펴보고 다양한 사례를 나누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사회복지를 전공하였지만 이제는 사회복지를 미디어와 함께 결합하여 사회복지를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는 일 역시 무척 중요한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영상을 만든 적이 있지만 미디어 활동가로서 기초 영역부터 입문 단계까지 아주 재미있고 사회복지 현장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일들을 사례별로 어떻게 미디어 활동가가 현장에 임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함께 나누는 시간도 마련하였습니다. 그리고 제대로 된 영상을 만들기 위한 첫 삽을 함께 만들었는데요. 기본기가 제대로 갇혀있는 교육생들은 다음 교육 시간에 진행될 영상 편집 시간에는 더욱더 재미있는 교육 시간으로 만들어질 것을 기대하며 눈이 초롱초롱 반짝반짝하였습니다.
앞으로 사회복지 미디어 활동가로서 활동하게 될 대학생분들을 많이 기대해 주세요. 대학생 기자단, 동네 마을 기자단, 미디어 활동과 관련 교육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면 바로 저 김유성 강사에게 말씀해 주세요. 교육기관에 맞게 교육을 받는 교육생분들에 맞게 맞춤 콘텐츠 제작 교육을 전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